안녕하세요. Tenorshare 4DDiG Korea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첫 번째, OS를 HDD SSD로 migration하는 법. 오늘의 비디오에서는 재설치 없이 HDD에서 SSD로 안전하게 운영체제를 이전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나중에 볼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먼저 새 드라이브를 컴퓨터에 연결해주세요. 4DDiG Partition Manager를 실행합니다. OS 마이그레이션을 클릭합니다. 새 드라이브를 대상 디스크로 선택합니다. 대상 디스크의 모든 파티션과 파일을 덮었을 것이므로 확인을 클릭합니다. 시작을 클릭합니다. 운영체제를 새 드라이브로 이전하는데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두 번째, 노트북에 HDD SDD를 설치하는 법. 운영체제를 새 드라이브로 이전한 후에는 현재의 시스템 디스크를 복제한 것으로 교체하고 무선 부팅 옵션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노트북의 전원을 끄고 전원 케이블을 연결 해제합니다. 드라이버로 뒷면 커버의 나사를 제거합니다. 노트북 케이스를 엽니다. 이전 SSD를 나사로 제거합니다. 하드 드라이브 캐디에 있는 부착 나사를 풉니다. 새 드라이브를 캐디에 넣습니다. 마더보드에 연결합니다. 부드럽게 다시 자리로 밀어 넣습니다. 주변의 나사를 고정합니다. 이제 커버를 다시 닫습니다.
노트북을 켜십시오. 부팅 메뉴에 진입하려면 F12를 누릅니다. 메뉴로 진입하는 키는 마더보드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설치한 드라이브에서 부팅합니다. 세 번째, 데스크탑 PC에 HDD SDD를 설치하는 법. 컴퓨터의 전원을 끕니다. 모든 주변 장치를 연결 해제합니다. 전원 코드를 제거합니다. 드라이버로 나사를 제거합니다. 케이스를 엽니다. 새 하드 드라이브를 마더보드에 추가할 수 없다면 원래의 하드 드라이브를 제거합니다. 데이터 케이블을 마더보드에 연결합니다. 데이터 케이블의 다른 끝을 새 드라이브에 연결합니다. 드라이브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모든 주변 장치를 다시 연결하고 컴퓨터를 켭니다. 부팅 메뉴에 진입하려면 Delete 키를 누릅니다. 다른 컴퓨터의 부팅 키는 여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살표 키로 부팅 탭으로 이동합니다. 부팅 옵션으로 이동합니다. 엔터를 누르고 설치한 드라이브를 첫 번째 부팅 우선순위로 설정합니다. F10을 눌러 저장하고 나갑니다. 지금까지 노트북 혹은 PC에서 HDD, SDD를 migration 하는 법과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직접 집에서 손쉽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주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